마인크래프트 10기 총 3명의 BJ가 만들어진 플러그인을 통해서 각자의 부족, 국가, 왕국, 새를 불리면서 이 야생 서버에서 게임 모드 없이 오로지 생 야생으로 건축과 생활을 하면서 자신들의 종족을 더욱더 번식해서 불려나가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대망의 시작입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즐기시는 분들은 모두 다 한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왕국전쟁. 이제 그 10기입니다. 참가하시는 분들도 자유입니다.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단 그렇게 막 받지는 않아요. 여기는 이 3명의 BJ가 모두 한 서버에서, 이 서버 안에서 정해진 숫자의 난자를 받고, 이게 그 난자라는 게 말이죠. 이게 좀 명칭 좀 이상한데 이게 왜 나와? 난자라는 게 참 이게 이상한 게, 그 여러분들 그 사실 그러니까 난자는 그 플러그인 제작 초기 단계에서 버리고 초기 단계에서 그냥 가제로 만들어 놓은 건데 그 난자가 진짜 이름이 돼버렸어. 근데 여기 두 명의 여자 BJ가 있단 말이야. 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거예요. 이 두 명이랑은 지금 그냥 간단하게 게임 속에서 마이크를 켜야지 들리는데 이 두 명은 아직 이 총이 지금 쓰레기 버리고 갔거든요. 이거 진짜 되게 막 위험 있게 시작하고 싶었는데 쓰레기 버리러 갔다는 말하면 위험이 좀 떨어지는데 일단 쓰레기 버리러 갔어요, 이 총이. 그쵸, 봐봐요. 보통 이 총 같았으면은 지금 때렸을 때 반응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쵸? 마인크래프트 10기는 화이트리스트를 그 BJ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주기적으로 난자를 제공받습니다. 그 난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BJ가 됐든 혹은 그 밑에 다른 시청자가 됐든 그 난자를 손에 들고서 화이트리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화이트리스트 자체가 아기를 낳는다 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난자를 받아서 화이트리스트가 된 사람들은 전부 다 자손이 되는 거예요. 가령 제가 아이를 낳게 되면 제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다시 또 아이를 낳게 되면 제 손주입니다. 그 손주가 다시 또 아이를 낳게 되면은 제 증손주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대손손 내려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왜 얘 쓰레기. 그렇지. 그렇지. 아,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내가 맞은 줄 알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 총을 공격해. 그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멋있다. 보내버려. 나 아니야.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공격. 나 아니야. 공격. 그렇지. 아무튼 이게 아이씨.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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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꼭 손이 많이 가요. 이렇게 손이 가, 손이 가. 어휴. 아, 쓰레기를 도대체 몇 봉지를 버리는 거야, 얘는. 네, 여러분, 이춘향 씨입니다. 이춘향 씨 안녕하세요. 자, 이제부터 호칭을 조금 편하게 좀 바꿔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 이 서버 24시간 야생 서버의 시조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네.
잘생기고 멋진 기미티 사마라고 불러주세요.
사막이요?
아니요, 제 full name입니다. Full name. 잘생기고 멋진 기미티 사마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막.
그럼 이춘향이라고 부르면 되죠?
아, 네, 사막이님.
뭐가 사막이야?
여보세요?
뭐가 사막이야, 사막이는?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 아니,
나 왜, 나 왜 저기 있어?
저기 있어가 아니고 쓰레기봉, 아니, 스켈레톤이 계속 공격을 해가지고 내가.
스켈레톤이 공격했다고?
너 나한테 빚졌다. 목숨을 빚졌다, 진짜로.
그러기엔 피가 너무 안 들어있는데?
아, 그니까 지금 배부르니까 피가 다시 찬 거지.
배 안 불러있는데?
야, 네가 녹방을 보면 알아. 내 거 녹방 보면은 암튼 안 때렸거든요.
너가 때렸겠지?
신전에서 난자를 받고 시작합시다.
신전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냐면은 각각의 나라를 보면은 그 건국 신화가 있잖아. 건국 신화, 그치?
네네.
막 고주몽, 막 아래에서 태어난 고주몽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자손들이 태어나는데 우린 누구한테 태어났냐 이거지.
아, 맞네.
누구한테 태어났어요?
우리 엄마. 아니, 아니.
이춘향 씨는요?
저요? 저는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헐. 그럼 부모님 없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나도 우리 엄마인데. 자, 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분위기 잡고, 분위기 잡고, 분위기 잡고, 컨셉 잡고, 컨셉 잡고, 무겁게, 무겁게, 무겁게 가자. 무겁게.
이곳이 리스폰 지역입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지. 앞으로 태어나는 모든 생명들 또한 바로 이곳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난자를 받아 새로운 생명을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쟤 막 뛰어가는 거 봐. 이 서버를 관장하는 세 명의 신입니다. 곧 서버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바로 이 친구들이, 그리고 난자 또한 이들이 공급해주죠. 맨 왼쪽에 보이는 모드를 관리하는 듀크, 플러그인을 관장하는 제온, 그리고 서버를 돌리는 노인입니다. 너 스킨 안 바꿀래? 이렇게 세 명의 운영자가 바로 이 서버를 돌아가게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죠. 저 세 명이 앞으로 난자를 공급해 줄 거예요. 다들 잘 보이는 게 좋아요. 왼쪽이 모드 관리의 제온, 모드 관리의 듀크, 가운데가 플러그인의 제온, 오른쪽이 섭돌리, 서버 관리의 노인입니다.
근데, 네, 그렇구나.
무튼 제 목소리 아직도 깨져요?
아니요.
지금은 괜찮죠?
네. 근데 저 작은 질문 하나 해도 되나요?
질문은 여자한테 있는 거고요.
아니요. 그러면 궁금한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물어보세요.
저 씨는 그럼 남자를 주면 저 씨는 다 여잔가요?
네? 그 쟤들이 그러니까 쟤들이 그러니까 쟤들이 어떻게 난자를 주지?
자웅동체?
생각해보니까 쟤들이 어떻게 주는 거지? 저기요, 저기요.
남자예요?
셋 다 남자긴 한데 저기요, 난자 있으세요?
<laughs> 남자?
저게 난자인데요. <laughs> 저게 난자인데요. 저걸 어떻게 뭔가 말을,
어디서 가져오신 거지?
아마 저 친구들이
근데 춘향이가 마이크는 켜지는데 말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그렇지, 말하는 게 안 들려.
아, 말은 안 한 겁니다.
말하는 게 <laughs>
<laughs>
낚였어.
자, 아무튼 자, 여기서부터 자, 딱 정숙하게, 정숙하게. 이게 저 셋한테 잘 보여야지 난자를 준단 말이야. 어? 지금부터 이제 말을 잘 들어야 돼. 자, 먼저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J 기미티입니다. 난자를 얻고 싶습니다.
아, 아,
뭐 넣어주세요.
그러면 뭔가 재물이 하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재물 말씀이십니까? <laughs> 잠깐만요. 지금 막 게임을 시작한지라 드릴 만한 게 혹시 그 뼈 좋아하십니까?
뼈요?
뼈.
제가 알이 있는데 등가교환의 법칙 아십니까, 혹시?
알고 있. 제가
네, 에? 에?
네, 그러니까 알끼리 교환하자 이런 말인가요?
아, 에, 에, 에?
제가 에?
에?
뭐 알?
에?
무슨 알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지금 제 알을 저한테 알을 달라고요.
어, 아,
아, 저 알 달라는 거죠, 저한테. 제가 갖고 있는 알이 딱 두 개 있는데 그 알을 달라는 거죠, 지금.
아, 아,
그쵸?
아, 아,
아, 뭐 알 달라는 거지. 지금 그거 말하는 거 맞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맞잖아요.
아, 아, 근데 이거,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좋아하세요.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제, 알이, 근데, 저쪽에, 이,
아, 나 몰랐네. 재호님, 아, 그 여자친구 없으시죠, 그쵸?
에, 에, 아, 에, 어?
그래서 없구나.
어? 아, 아, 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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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난 또, 그냥 주세요. 아, 그냥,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그냥 주세요.
아,
그게 아니면 그냥 주세요. 달라고 주세요.
아, 아, 근데 뼈 정도 주셔, 뼈 정도 주셔야지.
뼈 받으세요. 자, 이거 뼈.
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근데
너무 날로 먹었어.
저만 미티님 너무 바사사삭 이런 소리 나면서 깨지게 들린다?
저도 들렸어요. 두다다다다다, 두다다다다다다.
너무 심하게 깨짐.
그게 둘이 섞이면 그래. 둘이 동시에 마이크가 켜져 있으면 그래.
아하.
그렇군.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 명씩 말하는 게 좋지.
아닌데 혼자 키고 있는데 그렇네?
두다다닥 해 아직도?
아니,
지금은 모르겠다.
자, 지금은 어떤?
약간?
괜찮아요.
그치, 괜찮지?
시, 어, 아, 아, 어.
그렇다.
그게 그래. 나도 지금 이 총 목소리가 살짝 그렇게 들리긴 해.
그냥 넘어가죠.
그냥 넘어가지 뭐.
네. 다음 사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는 난자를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어려운 신의 시련을 거쳐서 <laughs> 난자를 획득하세요.
뭐가 시련이야, 시련은!
다음 저 하면 되나요?
예, 뭐 먼저 아무나. 일단 난자를 얻는 게 장땡이니까.
안녕하세요, 신님. 전 BJ 이총이라고 합니다. 제 애가 갖고 싶은데 제가 지금 둘째 날이라 너무 안전해서 애를 가질 수 없습니다. 난자를 주시면 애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난자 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뭐, 야, 왜 그냥 줘! 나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헐, 개어이. 헐, 뭐야 이거.
접니까?
저 신들이 이제 보니까 병신이네.
네? 어떻게 신에게 그런 말을!
아니요.
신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죠. 제가 왜 그랬을까요? 자, 아무튼 네, 다음 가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진향이요. 이진향입니다. <laughs> 그것 좀 주세요. 신님. 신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laughs> 여보세요? 저기요. 신님. 노인님. 아, 안녕하세요. 그것 좀 주세요. 난 소리 안 들리는 건가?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드림. 야?
감사합니다. <laughs>
나 뭐니 그러면?
미티 형. 아, 미티님.
그래.
알이 없으니까 이제 미티 언니라고 부를게요.
아, 근데 뭐, 알 준 적 없거든?
언니. 알이 없으시네요, 언니.
아, 이거, 이게 아닌데. 다이 에이핑크 별풍선 11개 1 더하기 1은 귀요미 탄탄이 별풍선 3개 팬클럽 가입, 소울매치니 별풍선 3개 팬클럽 가입, 그리고 경현님 별풍선 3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나 알 있거든!
어딨어?
내가 지금 캠을 못 키니까 내가 못 보여주는데, 나중에 너 볼 각오해라 진짜.
여비제이 3인방으로 하죠.
뭐라고? <laughs> 여비제이 3인방?
네? 여비제이 3인방. 네.
뭐 전설의 삼미신 뭐 그런 느낌인가? 그럼 나 아프로디테. 우.
네?
아.
절레 절레.
자, 일단은 각자의 지금 당장은 우리 셋 다 아이템도 없고 약하니까 먼저 각자의 국가를 만들기 이전에 이 근처에서 자원들 캐고 같이 합심한 다음에 자원을 모으면은 서로 흩어지는 걸로 하죠. 그 전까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한번 열심히 살아봅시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철을 캐는 방법을 좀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요.
네.
마인크래프트 10기 동안 진행하면서 느낀 건데 철은 역시 남이 캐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
아, 남자가.
캐와, 이춘향.
캐와, 기미티. 남.
아니, 이런 건 막내 이초홍 캐와.
잔디벌레 앞 캐와라.
아니, 나는 내가 캐는 법을 잃어버렸어. 어떻게 하면 철이.
난 그런 거 할 줄 몰라. 알아서 캐오도록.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지? 이야, 이총 많이 컸다.
예?
아, 깜짝이야. 뭐야, 왜 때려? 아, 뭐 누구야, 뭐야, 뭐야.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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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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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거 너무 많은데?
야, 일단 신전, 일단 신전, 일단 신전, 일단 신전.
아, 신님! 아, 신님!
와, 일바로 치셨네.
뭐야, 신 사라졌어.
야, 내가 제일 많이 맞았거든? 야, 신은 진짜 중요할 때 아니면 안 나타나.
정말 신적인 존재군요.
그렇지. 일단은 우리가 지금 계획은 뭐냐면은 날이 밝으면은 바로 이 근처에 나무를 캐가지고 이것저것 도구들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가가지고 광산을 캐고 광산을 캐가지고 철을 모은 다음에 철을 모아서 기본적인 도구들을 만든 다음에 그 도구들을 만들어가지고 그것들 이동해가지고 거기서 각자의 문명을 건설하는 거. 오케이?
네.
난자 쓰는 법은 다들 알아?
No.
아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슬래시 GF 띄고 네가 낳을 자손의 이름.
네. 아하, 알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아침이 되려면 멀지 않았을까요?
뭐 여기서 가만히 있다 보면 아침 되지 뭐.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서버 이거 마인크래프트 접속하실 분들은 통파일을 다운받아야 돼요. 이 세계에 오시기 위해서는요. 네이버에 기미티를 검색하면은 여러분들 뭐 기분 나쁘시겠지만 거기에 기미티를 검색하면 팬클럽이 떠요. 그 팬클럽 안에 들어가시면은 팬카페, 그 팬카페에 통파일이 있으니까 다운받으시면 돼요. 히히. 다이에이핑크님께서 별풍선 11개 1 더하기 1은 귀요미 1 더하기 1은 귀요미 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두 번째로 다시 띠로롱님께서 별풍선 1개 팬클럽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어후.
야, 니네 마인크래프트 많이 했잖아. 나는 지금 군대 갔다 와서 거의 이거는 적응이 안 된단 말이지. 1딱! 아니, 참 미안하다. 1딱 이렇게 마이크 켜놓고 했잖아. 미티스 소라님께서 별풍선.
저도 근데 마크를 안 하다가 요번에 한두 번 해본 거라 잘 몰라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그러면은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제일 고수는 누구?
이춘향.
저요.
아, 너예요?
마인크래프트 챌린저.
야, 대단하네. 야, 이춘향, 마인크래프트 고수 이춘향입니다. 야, 그럼 이춘향 씨가 우리한테 철 캐는 법을 알려주시겠어요?
와!
아. <laughs> 아,
일단 말로 간단하게 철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죠?
철은 일단 나무를 캐야 됩니다.
그렇군요. 나무를.
네.
또.
나무로 캐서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요.
와, 그래서요?
그 나무 곡괭이를 만들면 돌을 캐요.
와, 그래서요?
돌을 캐면 돌 곡괭이를 만들어요.
와, 그래서요?
그리고 돌 곡괭이를 만들면 철을 발견을 해요.
어떻게 발견하죠?
그 동굴이나 땅을 파면 네모난데 황토색 뭔가 박혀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거를 캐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잘 알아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눈앞에 보이는 기미티님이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그, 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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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와, 앞에 creeper!
아, 앞에 거미.
거미, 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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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그로 조심.
거미 세요?
거미 완전 쌤. 나 지금 하트가 한 개 반밖에 안 남음. 야, 저 여장부 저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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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남자답다. 멋있다. 거미를 맨손으로 때려잡는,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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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건국, 뭐야.
화이팅!
아, 걸릴 뻔했다.
헤이, 죽었다.
잘 치웠습니다.
아유, 저 난자를 딱 주워가지고 이렇게 딱.
와우, 역시 챌린저시네요.
자, 가죠? 이동하자, 이동, 이동. 날 밝았다. 뭐야, 다시 또 밤 되는 기분인데, 이거 느낌이? 아니지? 해 뜨고 있는 거 맞지?
해 뜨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무를 캐가지고 이 근처는 전부 다 지금 블럭이 보호돼 있으니까 좀 멀리 떨어져서 나무를 캐야 될 거야. 저쪽 가서 나무 캔 다음에 바로 그 근처에 자연동굴 있는지 좀 찾아보자. 가가지고 이 근처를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저희가 리스폰 지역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들어오시면 저기서 게임 플레이 시작하게 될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세요. 미리 봐두시고요. 이 근처에 있는 나무들은 한번 캔 적이 있나 보네요. 저번에 방송했을 때 그 맵 파일 그대로죠? 조금 더 뒤쪽으로 가서. 오케이. 여기서부터 캐면 될 것 같아.
네.
하나. 어마! 나 하트 반개! 하트 반개! 아니, 씨부랄.
나도 하트 반개, 하트 반개 없어졌어.
우리 왜 이러니? 자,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그래도 여러분 명색이 마인크래프트 초창기 BJ입니다. 원조 마크 BJ 중에 한 명이라는 소리죠. 자, 이렇게 해서 설치해놓고, 자, 빼빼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자, 해놓고, 일단 곡괭이 갖다가 근처에 돌 먼저 캘게요. 자, 이렇게. 자, 돌멩이 6개를 만들어주고요. 제가 시작할 때 늘상 하는 게 이래요. 아이고, 지금 손이 지금 늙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먼저 도끼 그리고 곡괭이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되죠, 초창기 때는. 그리고 이 난자는 각각의 이제 흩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할 거예요. 자, 먼저 이걸로 요렇게 나무부터 하트 반개로 버티기. 다들 어디 갔을까? 네, 몰라. 다들 어디 있니?
여기요.
오케이. 이쪽에? 어디, 어디, 어디?
여기요.
아, 여기 있구나. 역시 잘한다니까. 자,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 여기서 지금 잠깐 동안 나무 캐면서 일단은 각각의 생활이 영위가 가능할 정도의 자본을 모아서 각자 맵 여기저기로 흩어집니다. 리스폰 지역을 중심으로 최소 1000좌표 이상을 떨어져서 각각의 왕국이 떨어져서 자리를 잡게 되고, 그 자리 잡은 위치에서부터 사람들을 낳기 시작할 겁니다. 자기 필요에 따라서 낳을 거예요. 각각의 BJ들이 자기 필요에 따라서 한 명씩 한 명씩 낳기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가계도가 만들어지고 족보가 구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불려나가면서 이제 가족 단위에서 부족 단위로, 부족 단위에서 저 왕국 단위로 넘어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자, 요렇게. 자, 이 정도 나무로 모아서는 충분히 모았겠죠? 광산은 어디로 할까? 광석 자연동굴 발견한 사람!
나무 캐느라 못 봤어요.
나도 나무 캐느라. 그럼 광산 보러 간다. 이제 나무 많이 캤으니까.
근데 춘향이가 없는데?
뭐, 이상해. 또 분명히 멀리 가서 혼자 철 캐고서 막 히히 철 얻었다, 히히 나 이춘향이요 이러고 있을걸?
그게 아니라 춘향이 나갔는데?
헐, 왜?
아까 튕기고서 못 들어왔나 봐.
헐, 컴퓨터. 그리고 여기서 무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 무기도 미리 만들어놔.
돌이 있어야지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 돌 구하면 되지. 사과, 사과, 사과. 아차. 오케이, 아싸. 자,
됐어, 됐어. 나무 반 세트 넘게 구했어.
나무 반 세트? 반 세트는 진작 넘어는. 오케이, 아무튼 뭐. 오케이, 석탄 득템. 아싸, 좋아. 일단 냄새가 났어. 이쪽이 딱, 이쪽에서 딱 파라는 느낌이 났어. 맞다, 나 사과 좀 먹자. 자, 이렇게 해서 사과 먹고요. 사과 먹고 석탄 캐고 요렇게. 좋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조금만 지켜보고 있으면은요, 왕국을 만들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을 소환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먼저 철을 캐서 제가 이동을 해서 자리를 잡을게요. 어? 이춘향 어디 갔다 옴?
돌 좀 주세요.
아, 뭐 대신 이거 좀. 짜잔.
와, 대단하다.
그 나무창임.
아, 돌 반.
그걸로 찌르면 아픔.
이제 돌 받으면 되는 거임?
아니.
피가 분명 한 칸 반이라고 한 것 같은데?
사과 먹어서 다 찼어.
싸울까?
쓸데없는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아. 너의 난자를 지켜야지.
그러면 내가 이것만큼은 안 주려고 했는데 이거 줄 테니까 돌 줘.
와, 정말 좋은 걸 주는구나. 그럼 대신 답례로 이걸 줄게.
당연하지. 와, 정말 좋은 걸 주는구나.
섬유질이 좋아, 풍부한 거야, 굉장히. 그거 먹어. 맛있는 거야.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구나. 어휴, 이거 먹으면 독 걸리죠, 그쵸? 딱 그렇게 생겼는데. 자, 그러면 봅시다. 자, 돌멩이 줄까? 돌멩이 3개당 난자 한 개 어때? 얘 어디 간 거야?
누가 이상한 소리 하는데? 잘못 들었나?
<laughs>
아, 내가 졸린가? 감기약이 들었나? 왜 이상한 헛소리가 들리지?
어? 야, 여기다! 여기다! 쉿. 쟤들이 오기 전에 여기서 저렇게 여기가 지금 딱 철이 있을 만한 곳이야. 좋아. 마침 딱 석탄도 얻었어. 좋아. 바로 횃불 만들 수 있어요? 횃불 만들었어. 먼저 가는 거야. 먼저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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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씨, 흙도 없어. 흙도 없어. 아이씨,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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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여기야. 여기가 딱 쇠가 있을 만한 곳이지. 아니야. 나가자. 그래. 모두가 나눠 가져야지. 그래. 에이, 됐어. 욕심 부리면 안 돼. 다 같이 나눠 가져야지. 참. <clears throat> 자연동굴. 자연동굴을 찾아보자. 아니요, 전 원래부터 제가 혼자 독식하려고 했던 그런 마음이 없... 아까 거기잖아. 좋다 말았네. 어? 네.